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꽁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꽁사육장에 왔는데 이 슈퍼 오골계가 보이죠? 오늘은 뭐 꽁사육장에 들어와서 오골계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왜 슈퍼 오골계 사육장에서 영상을 안 찍냐면요, 너무 시끄러워요. 저희 같은 경우는 비닐하우스에서 이렇게 칸칸별로 나눠서 종류별로 닭을 키우거든요. 청계, 뭐 백봉 오골계 뭐 이런 식으로 칸칸에 따로 종을 보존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따로 다 키워요. 근데 그게 다 비닐하우스 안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닭 사육장 근처에 가면 촬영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꽁사육장에서 키우고 있는 요 슈퍼 오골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슈퍼 오골계는 여러분 뭐 어떤 분들은 연산 오골계와 똑같지 않냐 그러는데요. 모양은 거진 비슷합니다, 연산 오골계랑. 근데 연산 오골계, 일반 오골계, 그리고 슈퍼 오골계, 기존 이렇게 오골계 종류는 요 세 종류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백봉 오골계도 있어요. 네 종류네요. 백봉 오골계는 취급을 안 했지만 워낙 백봉 오골계 자체가 깃털이 워낙 하얗다 보니까 제가 착각했습니다. 하여튼 오골계, 백봉 오골계, 연산 오골계, 그리고 앞에 보이는 슈퍼 오골계. 오골계가 제가 알기로 한 4종류에서 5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몇 종류가 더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녀석은 백봉 오골계와 슈퍼 오골계입니다. 슈퍼 오골계를 지난 여름에 알을 조금 많이 분양을 했습니다. 아마 가격을 1,500원으로 분양을 했고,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슈퍼 오골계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화도 오고, 그래서 청계도 있고 백봉 오골계도 있는데 왜 하필 슈퍼 오골계를 그렇게 계속 이렇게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니까, 일단 연세 드신 분들은요, 오골계라는 말 자체가 약닭으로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오골계를 먹으면 이거는 뭐 너무 양이 작대요, 고기 양이. 그래서 좀 더 큰 거 큰 거 구하다 보니까 이 슈퍼 오골계 앞에 슈퍼가 붙으니까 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슈퍼 오골계를 키워보고 싶다. 그리고 어르신들은 그렇고요, 좀 젊으신 분들 있죠. 젊은 아가씨들도 있고, 뭐 한 3, 40대 저 또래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토종닭, 워낙 흔해 빠진 토종닭, 그리고 요즘은 뭐 예전에는 청란이 귀하다고 해서 청계가 좀 대접을 받았지만 요즘도 뭐 흔해 빠진 청계 그런 걸 키우는 것보다 계란도 좀 크고 그리고 또 얘들 자세히 보시면 깃털이 담청색으로 해서 깃털도 색깔도 멋져서 관상으로서도 괜찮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뭐 알도 먹고 관상으로서의 가치가 슈퍼 오골계가 좀 좋지 않을까 하고 해서 이렇게 구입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봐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잡아 먹지는 않지만은 요 슈퍼 오골계 키우는 이유는요, 일단은 뭐 나중에 제가 혹시나 이 슈퍼 오골계를 팔게 되면 값을 조금 더 받을 <laughs> 생각에 슈퍼 오골계를 처음에 키웠고요. 그리고 처음에 병아리 이렇게 인터넷에 뒤져보니까 병아리부터 시작해서 성조까지 보니까 색깔 있잖아요. 깃털 색깔이 담청색에서 정말 우아한 색깔이 나옵니다. 우아한 색깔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기르고 있거든요. 어쨌든 뭐 여러 연령층에 따라서 뭐 구입하는 목적은 다르긴 다르지만 인기는 슈퍼 오골계 최고예요. 연산 오골계도 슈퍼 오골계보다 작아요. 덩치 자체가 슈퍼 오골계가 제일 큰 오골계 종류의 하나고요. 얘들이 크면요, 토종 장닭만큼 커요. 장닭보다 조금 더 큰 것도 있고 거의 그 정도예요. 청계에 비하면 훨씬 크고요. 그냥 일반 오골계, 백봉 오골계에 비교하면 얘들은 한 거진 2배 정도 커요. 그렇다 보니까 고기 양도 엄청나고 알도 암닭이 알을 넣잖아요. 그럼 거진 뭐 어쩔 때는 작은 대란이 나왔다가 대부분 특란이 나와요. 특란. 그만큼 알 자체도 커요. 그리고 알도 보면 한겨울 한여름을 제외하면 대부분 알을 낳아요. 그렇다 보니까 알 공급하는 면에서도 나쁘지 않고, 오골계가 그리고 일반 닭에 비해서 뭐 영양가가 많은 거는 많이 아시잖아요. 약닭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 예로부터 뭐 까만 닭은 뭐 임금님한테 진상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만큼 약성도 뛰어나고 여러 측면에서 오골계류를 키우는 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보이는 청계도 있죠. 얘는 잿빛 턱보 청계인데 예전에는 뭐 인기가 참 많았어요. 청란 자체가 오메가3인가 뭔가 성분이 있어서 뭐 하여튼 몸이 좋다고 청란이, 지금도 청란이 조금 일반 토종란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싸지만 예전 명성 맞지 않게 별로예요 요즘은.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제가 봤을 때도 제 메리트가 좀 느껴지는 거는 슈퍼 오골계가 맞는 것 같아요.
뭐 관상닭을 키우지 않는 이상 뭐 슈퍼 오골계는 알도 괜찮지, 고기 양도 괜찮지, 그리고 관상 가치로도 괜찮지, 여러 측면에서 슈퍼 오골계를 뭐 전화 오면 추천도 드리긴 합니다. 그건 그렇고요. 요즘은 아침 저녁 기온차가 많다 보니까 얘네들도 알을 잘 안 낳아요. 차라리 뭐 날씨가 확 선선해져 버리면 그거에 맞게 얘들이 적응을 해서 알을 낳는데, 더웠다가 추웠다가 더웠다 추웠다 이러면 얘들 알이 안 낳거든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슈퍼 오골계 종란을 많이 구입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추석도 지나기도 하고 이제 서서히 알을 슈퍼 오골계 사육장에 가보니까 알을 한두 개씩 놓긴 놓더라고요. 아직까지 많이 낳지는 않아요. 그래서 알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분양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물론 전에처럼 뭐 슈퍼 오골계 알 하나에 1,500원에 분양을 할 거고요. 많이는 못해요. 뭐 한 판을 달라, 20개를 달라 이렇게는 못할 것 같고, 한 10개 정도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10개에서 뭐 한 개, 한 개나 뭐 그날 그날 알을 좀 많이 넣으면 한 개, 아니면 많이 드리면 2개 정도 이렇게 더 드리는 걸로 해서 분양을 하도록 할게요. 저희 슈퍼 오골계는 많이 안 키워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우스 안에서 딱 한 칸에 하다 보니까 암컷이 7마리 밖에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한 번에 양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혹시나 뭐 슈퍼 오골계 급하게 알을 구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구입 안 하셔도 돼요. 정말 정말 진짜로. 그냥 시간이 좀 느긋하고 뭐 그래서 좀 기다릴 수 있는 분만 저한테 구입을 하시고요. 급하신 분들은 저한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오냐 계속 연락 오면 저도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빨리 드리고 싶지만은 얘들이 알을 잘 안 놓고 그렇다 보니까 저도 답답하고 이런 게 많았어요, 올 여름에는. 그렇다 보니까 정말 급한 분들은 인터넷에 많이 나와요. 에코팜이든 늘 푸른 농장이든 여러 농장에서 슈퍼 오골계를 많이 분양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구입하시기를 바라고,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 그리고 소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영상도 찍으면서 뭐 요렇게 알을 낳았습니다, <laughs> 몇 개를 낳았습니다, 뭐 요런 말씀도 드리고 이렇게 제가 아는 요 키우는 거, 키우는 방법도 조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꽁들 집에 들어와서 얘에 대한 얘기를 좀 했습니다. 뭐 어쨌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고요. 슈퍼 오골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해 주십시오. 뭐 제가 아는 내용들을 뭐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만 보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직접 제가 제 경험을 말씀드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다른 닭보다는 슈퍼 오골계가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쁘죠? 까맣고 완전히 까마면 멋이 없는데 보십시오. 싹 돌았으면 담청색에 이게 색이 은은하게 나옵니다. 네, 오늘도 긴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